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도로교통공단에 따르면 어린이 교통사고가 1년 중 5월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 저장대 연구팀에 따르면 코로나19 바이러스 변이가 예상보다 훨씬 많다는 연구 결과를 밝혔습니다. 민식이법이 시행된 지 한 달이 다 돼가지만 법 시행이 무색할 만큼 학교 주변 과속운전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이었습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도 집안 환기를 하루에 2번은 해야 합니다. 공기 순환 때문인데요. 최소 하루 2번 이상 10분에서 30분까지 열어두어 집안 공기의 원활한 순환을 돕는 것이 필요합니다. 육아포커스 첫 소식부터 함께 하시죠. 어린이 교통사고가 1년 중 5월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로교통공단에 따르면 2016년부터 3년 동안 만 12세 이하 어린이 교통사고 발생 건수는 모두 32,233건을 기록했습니다. 이 가운데 5월 교통사고가 전체의 10.6%를 차지했는데 3년간 한 해도 빠짐없이 어린이 교통사고는 연중 5월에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단 관계자는 5월에는 가족과 관련한 기념일로 인해 어린이들의 야외 활동이 많아 교통사고를 당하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변이가 예상보다 훨씬 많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리안쥐안 중국 저장대 교수가 이끄는 연구팀은 저장성 항저우에서 11명의 환자를 연구한 결과 30종의 변이를 발견했다는 결과를 내놨습니다. 이 가운데 19종은 새로운 변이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가장 공격적 변종은 가장 약한 변종보다 270배 많은 바이러스를 만들어냈는데 이는 감염된 인간에게 치명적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또 국가나 지역 간 지배적 변종 바이러스가 다르며 한 60대 환자의 경우엔 세 차례 변화가 연속적으로 일어나기도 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이 온라인 개학을 하면서 부모들 입장에선 수업 외에 각종 과제를 같이 소화해야 하는 것도 적지 않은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맞벌이 가정의 사정은 더 어렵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지호가 할아버지네 집에서 EBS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 모두 직장에 나가야 해 온라인 개학 이후 지호를 돌보는 건 할아버지 몫이 됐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의 각종 알림이나 출결 확인까지 도맡기엔 벅찬 게 현실입니다.
아이는 하는 걸 거의 불가능하고 할아버지는 스마트폰을 다룰 줄을 모르세요. 문제는 거의 100% 제가 해야 돼.
초등 저학년 학부모들에게 수업보다 부담스러운 건 각종 과제입니다. 어린 자녀들이 혼자 소화하기 어려운 과제들도 있어 부모들의 피로감은 더 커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교시별로 배운 내용을 요약해서 정리하고 또 중요 내용을 적는 건데요. 어떤 것이 중요한지 부모가 또 챙겨줘야 되는 상황이더라고요.
다문화 가정 같은 돌봄 취약계층의 상황은 더 안 좋습니다.
가정 두 집을 가는데 두 집 다 스마트폰이나 이걸 가지는 분은 어른들밖에 없고요. 프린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기기도 그렇게 없고요.
부모들은 온라인 개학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걱정입니다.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자녀를 둔 맞벌이 가정들 사이에선 이른바 돌봄 대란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학교 가기 전까지는 제가 있으면 다행인데 없으면 또 어떻게 될지를 모르고 그것 때문에 좀 자주 싸우는 수도 있고요.
원격 수업을 둘러싼 불만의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져나오자 한 현직 교사는 교육부가 나서서 학부모의 양해를 구했어야 한다는 내용의 국민청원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텔레그램 등 SNS를 이용한 디지털 성범죄자를 300명 넘게 검거한 경찰. 피의자 연령을 분석한 결과 10대가 20대 다음으로 많았습니다. 10대 피의자 비율은 전체 30% 정도였는데 이 중 8명이 구속됐습니다. 반면 피해자는 절반에 가까운 50여 명이 10대였습니다. 이번 N번방 사건은 디지털 성범죄와 10대 간 연관성이 가볍지 않다는 것을 확인하게 한 계기가 됐습니다. 온라인 공간에 친숙하다는 점도 부인할 수 없는 이유지만 전문가들은 아이들을 위한 사회적 안전망과 교육을 마련하지 않은 탓이 크다고 지적합니다. 채팅앱 등을 통한 성범죄자들의 접근이 여전히 쉽고 학교 등 교육기관에서도 성평등, 성인지 교육이 실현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피해자가 어려지고 가해자가 어려지는 현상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어요. 10대들한테 어떤 그런 학습이나 교육적인 이제 뭐가 보여졌냐는 거예요.
아이들이 온라인 공간 속 성범죄의 심각성을 인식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본보기성으로 처벌을 높이는 것이 능사는 아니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옆집 아이가 처벌받는다는 것으로 제지력을 느낄 만한 10대는 생각보다 많지 않을 거예요. 교육이 꼭 필요합니다.
디지털 성범죄를 제대로 처벌하기 위한 시스템 구축을 위해선 별도 전담기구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국내 최연소로 코로나19에 감염된 신생아가 보름 만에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아기에게는 특별한 약물을 쓰지 않고 모유 수유만 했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들이 치료받는 격리 병동입니다. 국내 확진자 가운데 최연소로 이곳에서 치료를 받던 신생아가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아기는 생후 27일째인 지난달 8일 엄마와 함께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고 입원했습니다. 입원 당시 37도 후반의 가벼운 발열과 코막힘 증세가 있었고 하루 뒤에는 체온이 38도 넘게 올랐습니다. 하지만 신생아는 입원 내내 모유만 먹었는데 증세가 차츰 나아졌습니다. 아기의 상태가 경증이라 약물 사용을 고려할 필요는 없었다고 의료진은 밝혔습니다.
점점 7도 후반 정도로 떨어지고 같이 입원해서 보름 동안 같은 방에서 치료를 받고 퇴원했습니다.
의료진은 모유에 코로나19 항체가 없지만 신생아 스스로 면역체계를 통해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줬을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모유에는 여러 가지 신생아들한테 도움이 되는 좋은 물질들이 워낙에 많이 들어있고요. 직접적인 영향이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들지는 않고 일반적인 이점 그 정도로 이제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의료진은 신생아에게 호흡곤란 등 중증이라고 말할 만한 증세는 나타나지 않았지만 대변에선 엄마와 비교해 100배 많은 바이러스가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많이 검출된 바이러스 양에 비춰 면역체계가 약한 신생아의 경우 언제든지 중증으로 진행할 수 있다며 치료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인식이법이 시행된 3월 25일부터 4월 20일까지 전북지방경찰청이 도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적발한 과속운전은 7,156건으로 집계됐습니다. 하루 평균 265대가 학교 주변에서 시속 30km보다 빨리 달린 겁니다. 충북에서도 2,362대가 적발돼 하루 평균 87대가 과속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온라인 개학을 한 터라 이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스쿨존 내 사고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불법 주정차가 되레 늘어난 곳도 있습니다. 서울 시내 스쿨존 내 불법 주정차 단속 건수는 9,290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500건가량 늘었습니다. 대전경찰청의 경우 이번 달부터 직접 차량 견인을 하기로 하는 등 집중 단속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더 적극적인 후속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정부는 올 하반기 스쿨존 내 주정차 위반 과태료를 승용차 기준 8만 원에서 12만 원으로 높일 계획인데 이 역시 턱없이 가볍단 겁니다.
그 사고에 실질적으로는 50%는 책임을 져야 돼요. 뭐 12만 원이 아니라 최소한 한 50만 원 올린다. 하루 일당이 아니라 며칠 일당 날아간다. 그런 것도 차를 세우겠어요?
아울러 단속뿐 아니라 운전자들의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해 꾸준한 계도 활동도 이어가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코로나19로 단속이 줄어들자 음주운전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숨을 불지 않고도 30cm 밖에서도 공기 중 혈중 알코올 농도를 감지하는 신기술을 동원했는데 시행착오로 곳곳에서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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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습니다.
숨을 불어넣어 혈중 알코올 농도를 측정하는 음주 단속은 요즘 코로나19 확산에 사실상 중단됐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 사태가 본격화한 2월부터 음주 사고는 2,844건, 1년 전과 비교하면 30% 가까이 늘었습니다. 음주 단속이 줄어들어 사고가 많아졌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코로나19 사태 속 음주 단속을 위해 신기술이 동원됐습니다.
차 안에 있는 공기 중에 알코올 농도로 감지할 수 있는 감지기를 개발하였습니다.
검사는 10초도 채 안 걸립니다.
예, 실례했습니다. 음주단속입니다. 호흡 불지 마시고요. 잠시만요. 예, 감사합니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검사 같지만 곳곳에서 시행착오도 벌어집니다.
핸드크림을 발랐는데요? 네.
핸드크림만 발랐어요?
저 일하고 왔어요.
네, 잠깐만요. 다시요.
여기 이것 때문에 그런가요? 방향제?
술 한 잔 안 마셨다는 이 여성, 기계 경고음에 당황한 모습입니다.
이상하다. 내려서 하면 안 돼요? 여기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비슷한 시간 한 남성은 껌 때문에 곤욕을 치렀습니다.
술 전혀 안 드셨고요. 껌에 의해서 껌에 알코올기가 있어서 감지된 겁니다.
이 껌이 근데 무슨 껌이시길래 이렇게?
이거요?
예.
이거 그냥 <laughs> 슈퍼에서 파는 껌이에요.
코로나가 바꿔놓은 음주 단속 신풍속도, 빠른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텔레그램 N번방에서 유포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재판매한 고교생 5명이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중학교 동창인 이들은 N번방 동영상을 대량 수집한 뒤 또 다른 채팅방을 만들어 15,000건이나 유통했습니다. 영상의 수나 희귀도에 따라 채팅방 등급을 나눠 판매했는데 이렇게 받아 챙긴 수익금은 3,500만 원에 달했습니다. 이들은 N번방과 박사방의 운영 방식을 모방해 성착취물 유통방을 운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범행을 주도한 16살 A군 등 2명을 구속 기소 의견으로, 나머지 3명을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경찰에 송치했습니다.
박사방의 영상물을 유통한 30대 종교인과 N번방 자료를 다시 판매한 20대 등 재판매를 하다 적발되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성착취물을 만드는 것도 문제지만 독버섯처럼 번지는 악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재판매와 유통을 막는 게 무엇보다 시급합니다.
이거를 그냥 뭐 재판매라든가 유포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뭐 소지하거나 아니면 그 성착취 유통방에서 뭐 회원으로 활동하는 사람에 대해서까지도 수사를 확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디지털 성범죄 근절을 위해서는 더 엄격한 처벌이 병행돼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 온라인 쇼핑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분무기형 소독제입니다. 30초 안에 99.9% 살균 효과가 있는 손 소독제라고 강조합니다. 손 그림과 함께 벌레 물린 곳에서도 효과가 있다는 뜻의 문구까지 쓰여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기구용 살균 소독제로 사람에게는 써서는 안 됩니다. 이같이 인체에 사용할 수 없는 성분이 들었는데도 손 소독제인 것처럼 판매한 소독제는 한국소비자원이 밝혀낸 것만 11개에 이릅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손소독제가 불티나게 팔리자 일반 소독제가 손소독제로 둔갑해 판매하는 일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 겁니다.
손소독제 검색해서 제일 상단에 휴대용 손소독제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휴대용 손소독제가 아니라 욕실이나 주방에 찌든 때 제거하는 용도로 쓰는 청소용.
또 6개 제품은 손세정제인데도 살균 효과가 의약외품 허가를 받은 손소독제처럼 팔렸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사용 후 물로 씻어내지 않는 점은 손소독제와 비슷하지만 소독이나 살균 같은 효과는 검증된 바 없습니다.
소비자들이 손소독 효과가 있는 제품으로 오인할 수 있는 표시를 한 사업자들에게 자발적 시정을 권고해서 총 17개 제품 612건의 표시 개선이나 판매 중단 등의 조치가 현재.
소비자원은 손소독제 구입 시엔 반드시 의약외품 허가를 받았는지 확인하고 살균 소독제를 쓸 때는 제품에 표시된 용도로만 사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난 9일 중3, 고3을 시작으로 지금은 전국 초중고 540만 명 학생으로 확대된 원격 수업. 원격 수업 시행 2주가 지난 뒤 그 경험을 공유하는 자리가 처음 마련됐습니다. 교육부는 물론 학계와 에듀테크 산업계 관계자, 교사 등도 참여했는데 한국형 원격 교육의 발전 방향을 설정하는 안이 논의됐습니다.
코로나19가 종료가 된 이후에도 원격 수업이 그저 비상용 수업 방법이 아니라 학교 교육 활동 중에 상시적으로 능동적으로 사용되도록 한국형 원격 교육 시스템의 채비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학교가 정규 수업 시간표대로 진행하는 원격 수업을 정보통신기술과 연계해 중장기적으로 개발 설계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학생들 반응은 사뭇 다릅니다. 고등학교 1학년에서 3학년 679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했더니 고3 10명 중 7명꼴로 원격 수업에 부정적이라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고등학교 1, 2학년생의 경우도 부정적 답변이 56%로 긍정적 답변 26%를 웃돌았습니다. 부정적 이유로는 대면 수업보다 집중이 안 되고 수업의 질이 떨어진다는 점을 가장 많이 꼽았습니다.
컨텐츠의 질이라고 할까요? 이 부분을 조금 업그레이드 또는 이제 좀 올려야 된다라는 거죠. 실제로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학생들이 하고 있는데 학원에서 배우는 것보다도 사실은 못하다라고 한다면 문제가 생길 수.
또 코로나19 종식 후 온라인 수업을 일부 활용하는 점에서는 반대 59%로 찬성보다 3배가량 많았습니다. 교육계 일각에선 당장 올해 입시를 치르는 고3 학생들의 불안감을 덜어줄 수 있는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쇠고기보다 싸고 맛도 좋아 많이 찾는 돼지고기. 하지만 소비자들은 이마저도 부담스럽다고 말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외식하는 거는 좀 부담이 많이 되니까 집에서 이제 돼지고기 같은 거나 뭐 이렇게 하는데 전에 비해서 너무 많이 올랐어요, 물가가.
실제 2월 말 100g에 1,600원 선이었던 국민 메뉴 삼겹살은 두 달 새 25%가량 껑충 뛰어 지금 2,000원을 넘었습니다. 대체제 목살도 20% 넘게 올라 부담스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지난해 아프리카 돼지 열병으로 급락락을 반복하더니 이젠 평년 수준을 회복하다 못해 더 비싸진 겁니다. 그렇다고 양돈 농가들 사정이 딱히 좋아진 것도 아닙니다. 돼지고기 도매 가격은 킬로그램당 4,227원으로 같은 기간 3% 정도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생산비가 킬로그램당 한 4,200원 좀 넘는 걸로 이제 보고 있거든요. 이제서야 겨우 이제 생산비 수준으로 좀 올라온 상태라서.
소비자와 양돈 농가 모두 불만스러운데 중간 유통업자만 이문을 챙긴 셈인데 돼지고기 값은 당분간 강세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코로나19로 행락철 수요가 줄어든 대신 집밥 수요는 여전하고 5월 가정의 달 성수기까지 앞둔 탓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모두가 힘든 상황에서 뛰는 식재료 값에 서민 가계의 부담은 더 커질 전망입니다.
한 대부업 관련 인터넷 사이트입니다. 제목에 재난 선불카드 문의란 글과 함께 서울은 즉시, 대구는 쪽지 주세요라는 문구가 보입니다.
지자체가 제공한 재난 선불카드를 액수보다 조금 낮은 가격에 현금과 바꾸려 시도한 것인데 단속을 피하고자 현금화에 초성만 쓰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예 대놓고 50만 원 상당의 선불카드를 30만 원에 팔겠다는 글을 버젓이 올리기도 합니다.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긴급 현금성 지원이 불법 거래 대상이 된 겁니다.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으로 이러한 거래글은 중고거래 사이트인 중고나라, 당근마켓 등에서도 발견됐습니다. 서울시와 경기도는 강력 대응 방침을 전했습니다.
모니터링한 결과 3건을 발견을 했고 지금 현재 결제 정지를 한 상태입니다. 앞으로 계속 모니터링을 해서 이게 조직적으로 또 반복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경찰에 수사를 의뢰를 할 거고요. 그리고 또 전액 환수 조치까지 하는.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지원금 카드 거래의 경우 특별수사팀이 조사하는 한편 매수 가담자의 재난기본소득까지 환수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4월 27일 기준으로 서울시에는 지금까지 151만 가구가, 경기도에는 128만 가구가 재난소득 성격의 지원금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자녀의 멋진 대화 파트너가 되기 위한 두 번째 과제는 대화 CCTV 점검하기입니다. CCTV란 무엇일까요? 특정 수신자를 대상으로 화상을 전송하는 시스템, 폐쇄회로 텔레비전을 의미합니다. CCTV로 부모와 자녀의 대화가 녹화된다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자녀와 멋진 대화를 하는 부모는 그 CCTV가 보고 싶겠지만 자녀와 멋진 대화를 하지 않는 부모는 CCTV를 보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자녀와 대화할 때 CCTV가 켜져 있다고 상상해보면서 자신의 대화 수준을 점검해보세요. 대화 CCTV에는 부모, 아이 모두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네 가지 종류의 대화가 있습니다. C는 command로 명령하는 대화이며 부모는 아이에게 강압적으로 요구, 지시합니다. 거기는 크레파스 말고 색연필로 그려야지. 빨간색 말고 초록색으로 그려야지. C는 criticize로 비난하는 대화이며 부모는 아이의 행동을 비난합니다.
뭐가 그렇게 오래 걸리니? 하나도 제대로 하는 게 없어.
T는 태그로 꼬리표를 다는 대화이며 부모는 아이에게 부정적 언어로 낙인을 찍습니다.
너는 맨날 늦게 먹니? 너는 느림보야, 느림보. 아휴, 속 터져.
V는 vex로 잔소리하는 대화이며 부모는 아이에게 명령, 비난, 꼬리표 달기를 반복합니다. 옷 좀 바로 걸어. 옷 하나 제대로 못 거니? 바보같이.
평상시 아이와 나누는 대화 스타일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아이에게 주로 많이 사용하는 부정적인 말이 있나요? 하지 말라는 말을 많이 하시나요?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명령어를 많이 쓰시나요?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부정어를 한번 메모지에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메모지를 공처럼 뭉친 후 나는 아이에게 사용하던 CCTV 대화를 버립니다. 라고 외치고 휴지통에 버려보세요. 여러분의 대화 CCTV는 이제 모두 지워졌습니다. 이제 대화 CCTV가 항상 텅텅 비워있도록 노력하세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코로나19를 가리키는 말로 적절하죠. 이제 학교 개학도 순차적으로 시작되고 확진자의 눈에 띄는 감소로 사회도 활기를 점차 찾아가고 있습니다만 외출 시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개인 위생관리에 힘써서 마지막까지 모두의 건강을 지켜야겠습니다. 육아포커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